삼 개월령의 반려견은 모든 게 처음이기 때문에 배우고 경험해야 할 것이 참 많습니다. 새로운 재질의 바닥이나 처음 보는 큰 물체나 빠르게 지나가면서 소리를 크게 내는 무언가나 나를 보며 아는 척을 하는 낯선 사람 등을 마주쳤을 때는 미끄러지지는 않을지, 걸어가도 괜찮을지, 저 물건이 위험하지는 않을지, 저 낯선 사람이 나를 해치지는 않을지 이런 정보들을 판단하려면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어요. 멀리 피하기도 해보고 다가가 보기도 하고 가만히 지켜만 보기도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이 생각하는 산책이라는 건 빨리빨리 걸어야만 하나 봐요. 아기 강아지들이 뭔가 불안해하면서 멈칫거리고 있는데 빨리 와 얼른 이러면서 줄로 질질 끌고 가시는 경우들을 참 많이 봤습니다. 우리가 강아지에게 산책을 왜 시켜주죠? 밖에 나가서 걷는다고 해서 무조건 스트레스가 풀리고 좋은 활동이 되는 거는 아니겠죠. 즐겁고 편안한 마음 상태가 돼야 되는데 이렇게 좀 불안한 상태에서 보호자님이 그런 반려견의 마음을 읽어주는 게 아니라 빨리 와 하면서 이렇게 빨리 걷는 거에만 집중을 하시게 되면 반려견도 보호자님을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될 거예요. 말을 잘 듣지 않는 반려견이 되어 가겠죠. 반려견이 스스로 용기를 내서 다양한 상황들을 극복하고 경험해 볼 수 있게 충분한 시간을 갖고 기다려주시는 태도가 중요하고요. 불안해하는 대상이 있을 때는 마냥 기다려주시는 것보다는 저희 채널에서 항상 이야기하는 자극 타겟을 같이 병행해주시면 훨씬 좋겠죠. 이렇게 어린 시기에는 아직 짖음과 같은 문제 행동이 나타나지 않았을 때이니까 자극 타겟을 해주면서 소개해주기에 훨씬 더 좋고 모든 정보를 스펀지처럼 빠르게 흡수하는 때이기도 하니까요. 산책을 너무 많이 시키는 것, 강아지 유치원에 데리고 다니는 것, 강아지 운동장에 부지런히 데리고 다니는 것 들이 문제가 될 수도 있는데요. 이런 부지런함은 반려견의 사회성을 좋게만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문제를 키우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입니다. 많이 돌아다니다 보면 그만큼 많은 반려견을 마주치게 되겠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런 상황 속에서 좋지 않은 영향을 주는 반려견을 자꾸만 마주치게 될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산책 중에 off-leash 줄이 풀린 반려견이 내 강아지를 향해 뛰쳐와서 물었던 경험을 한 이후로 다른 반려견을 보면 긴장하면서 짖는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고, 혹은 내 반려견을 보고 마구 짖는 다른 반려견을 수시로 마주치다 보니 불편한 감정이 쌓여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강아지 유치원에서는 일반 가정집과는 다르게 낯선 사람들이 많이 방문을 하고 또 거기에 이렇게 노출이 돼 있는 환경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그걸 보고 이미 짖음이 학습된 다른 반려견이 막 이렇게 짖는 걸 옆에서 보고 따라 배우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부지런히 경험시킨다고 해서 무조건 이렇게 됩니다 라는 것은 아니지만 앞서 말씀드린 상황에 자꾸만 노출이 되면 아무래도 좋지 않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으니까요. 무조건 사회성이 좋아질 거야 라고 마냥 생각하지 마시고 주의하시는 태도 또한 함께 필요합니다. 간식이면 무조건 다 될 거야 라고 맹신하지 않는 태도를 가지시는 것도 필요한데요. 하네스나 목줄을 소개해주거나 발톱 깎는 거를 알려줄 때 우리가 간식을 많이 활용하게 되죠. 그런데 이때도 간식을 줬다고 해서 무조건 잘 받아들이게 되는 건 아닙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예민하거나 예리한 반려견들의 경우에는 간식과 이런 상황 그리고 목적물을 별개의 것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무리 간식을 주는 경험을 반복하신다고 하더라도 좋은 경험으로 연결되지가 않습니다. 그냥 간식에 정신 팔린 사이에 속았어 라고 느끼거나 아니면 간식을 먹으면서 자꾸만 불쾌한 경험을 당한다 라고 이해할 뿐이죠. 이렇게 되지 않으려면 중요한 포인트는 두 가지예요. 목적물에 대한 정확한 인식과 반려견에게 맞는 난이도 조절. 목적물을 정확하게 인지하게 하려면 손에 간식을 쥐고 있거나 눈앞에 간식을 보여주거나 아니면 그 목적물 주변에 간식을 떨어뜨려 놓거나 하는 방향으로 간식에 집중하게 해서는 안 돼요. 한 번에 보상과 상황을 모두 다 신경을 쓸 수는 없거든요. 대신에 힌트 없이 반려견이 스스로 목적물에 대한 어떤 행동을 해냈을 때 우리는 옳지 같은 칭찬 사인과 함께 그때 간식을 꺼내서 보상의 의미로서 활용을 해야 합니다. 이때 목표로 하는 행동이라는 거는 하네스나 발톱깎이나 칫솔 같은 어떤 타겟이 되는 물체에 대해서 반려견이 코로 터치를 하거나 손으로 터치를 하거나 혹은 보호자의 어떤 움직임이나 손길에 대한 기다림이나 절제가 된 행동이 될 수도 있고요. 이 외에 반려견의 한계치에 맞게 난이도를 조절하는 부분은 단계를 세분화시키는 작업이 정말 중요하고요. 그 세분화시킨 단계를 아주 낮은 난이도에서부터 천천히 올라가고 또 필요에 따라선 다시 낮추기도 하고 하면서 성장을 해나가는 그 과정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냥 이 정도로 단계를 나누면 되겠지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세부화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만큼 쉽지 않은 과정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걸로 간단하게 이해하시기에는 어려움이 있고요. 저희 채널 내에 있는 기초교육 영상부터 다른 뭐 양치교육 영상까지 다양한 영상들을 참고해보고 깊게 고민해보고 연구를 하셔야 응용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어린 강아지에게 꼭 필요한 교육은 사랑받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건데요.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는 것에도 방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방법과 규칙 없이 마음 내키는 대로 하다 보면 추후에 이게 문제 행동이 되어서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이 될 수도 있고요. 반려견의 정서 또한 짜증 가득한 상태가 기본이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높은 수준의 스트레스에 노출이 되게 됩니다. 산책을 나갈 때면 나 여기로 가고 싶어요. 저 강아지 친구한테 다가가 보고 싶어요. 보호자님이 음식을 먹고 있을 때면 나도 그거 먹고 싶어요. 뭐 안아주세요. 놀아주세요. 등 반려견의 다양한 욕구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매번 과하게 수용을 해주는 방향으로 양육하시다 보면 반려견이 어느 순간 짖고 뛰어오르고 과하게 흥분하고 깨물고 물어뜯고 하는 문제로 번지게 되는데 이때서야 훈육을 한다고 엄하게 혼을 내기도 합니다. 그런데 원인은 보호자인 내가 제공을 해놓고서 반려견의 그 자연스럽게 뒤따라온 감정의 결과물인 행동을 불쾌함이나 두려움으로 억누르려고 하는 시도는 반려견에게는 못할 짓이겠죠. 근데 대부분의 보호자님들은 혼내는 건 쉽게 쉽게 따라하셔도 내 양육 태도를 바꾸는 건 되게 어려워하세요. 하지만 어려워도 해야 합니다. 모든 욕구를 절대로 일체 수용하시지 말라는 뜻이 아니고요. 반려견이 원하는 것을 표현함에 있어서 참을성이 없어져가는 그 모습을 빠르게 캐치를 하시고 그런 상황이 되기 전에 최대한 균형을 잘 맞추시라는 뜻이에요. 강렬한 눈빛, 가빠지는 호흡, 낑낑거림, 점프하는 모습 등 우리가 캐치할 수 있는 행동적인 요소들은 상당히 많습니다. 꼭 적극적으로 겉으로 짖고 깨물고 물어뜯고 이런 행동이 나와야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아니니 미리미리 예방을 해주세요. 적당히 들어주기도 하고 들어주지 않기도 하면서요. 이때 반려견의 어떤 욕구를 무시하다가 계속 떼를 부리고 고집을 피우니까 아유 안 되겠다 하면서 결국 끝끝내 들어주게 되는 이런 태도가 가장 최악의 태도니까 꼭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모든 교육은 백지 상태일 때 가장 효과가 빠르고 좋습니다. 이제는 반려견 교육의 중요성을 모르시는 분들은 많이 없지만 내 반려견에게 맞는 좋은 교육을 찾는다는 건 또 다른 문제예요. 쉽지 않은 일이죠. 오늘 제 영상을 보신 분들에게만큼은 꼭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